경상북도 문경교육지원청이 지역 언론인들과 함께 소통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문경교육지원청은 구월 십칠일 대회의실에서 지역 언론인들을 초청해 교육정책 홍보와 소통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문경교육지원청이 추진 중인 주요 교육정책이 소개됐습니다. 교육발전특구와 문경미래교육지구, 그리고 지역 역사와 문화를 담은 교재 발간 사업이 눈길을 끌었으며, 학생 오케스트라 운영, 방과후 학교와 늘봄학교, 학생 맞춤형 통합지원도 함께 공유됐습니다. 또한 문경 학생 수영장 건립과 학교 공간 재구조화, 적정 규모 학교 육성, 테크센터 운영 계획 등 학생들의 성장과 지역 교육 발전을 위한 다양한 정책이 논의됐습니다. 유진선 교육장은 모든 교육의 중심에는 학생이 있다며 지역 학생들이 애향심을 기르고 나아가 나라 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학령 인구도 많이 줄고 있고 아이 숫자가 줄어들면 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상담해야 될 아이들 숫자도 줄어들 테고, 그러면 그 정도의 어떤 유휴 인력들이 그 학부모까지 상담을 확대한다면 훨씬 아이들에게 좀 뭔가 좋은 어떤 교육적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에이아이 의존증이나 이제 에이아이 환각을 선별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제 뭐 이렇게 에이아이를 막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이제 에이아이를 사용을 하다가 이제 너무 몰입을 한 나머지 뭐 이렇게 자살한다든지 그런 문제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이제 에이아이와 관련돼 가지고 어떤 학생들이 좀 문제가 발생되지 않게 좀 교육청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이런 위센터를 활용해서 좀 대응을 해주면 좋겠다. 양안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영덕군에 가면은 그 거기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이제 그 지역의 어떤 뭐 물론 관광 프로그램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서 그 지역 주민들이 예전에 학교에 땅을 희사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네들이. 그래서 다시 마을 주민들이 그 땅을 이제 부지를 매입을 해서 지역의 관광 프로그램도 제공을 하고, 그다음 아이들이 왔을 때 체험 활동들을 이제 제공을 하는데, 물론 또 공공성을 다 판단을 해서 학교 부지들을 매각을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매각을 한 이후에도 이런 것들이 좀 공공성을 계속 띠고 잘 하고 있는지도 좀 모니터링이 돼주면 좋겠다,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세 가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위센터의 어떤 역할 제고 부분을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학생들은 부모의 따뜻한 품 속에서 따뜻한 대화를 나누면서 거기서 성장을 해야 온전하게 마음이 건강한 아이들로, 학생들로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가 점점 점점 세분화되고 산업화되면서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의 시간, 심지어는 밥상머리에서 같이 교육할 수 있는, 우리는 밥상머리가 교육의 장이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희석되고 어, 대화의 시간도 많이 줄어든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센터에서 주요 이제 상담을 지원하고 하는 부분은 학생이지만은 여기에 이제 또 다른 어떤 그런 트랙으로 학부모 교육, 부모 교육, 부모 교실, 아버지 교실 이런 부분들도 확대를 해서 정말로 부모가, 저도 아이 놓고 아이를 키운 게 처음이었잖아요. 정말 두 번째부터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번 키워봤으면 그런 경험이 있었으면 내 아이를 좀 더 잘 교육할 수 있었지 않겠느냐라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부모 교육을 강화하겠다. 특히 아버지 교육도 한번 시켜, 함께 시키겠다. 그래서 정말로 내 아이를 다른 사람이 어떤 그런 알려주는 정보를 통해서 온전하게 교육할 수 있는, 잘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강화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요. 지금 에이아이 교육에 따른 어떤 그런 뭐 긍정적인 면하고 부정적인 면은 분명히 상존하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사회는, 미래 사회는 정말로 에이아이를 배제하고는 어떤 것도 논의가 할, 논의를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이지만은 정말로 이 에이아이 교육이 또는 디지털 기기 교육이 잘못하면은 우리 아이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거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활용에 대한 교육도 강화를 하겠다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거기서 잘못된 어떤 그런 정보를 무조건 맹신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도 학교에서 온전하게 다시 교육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어, 폐교를 활용하는 이 부분은 우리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폐교 부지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처음에 학교를 세울 때 대부분의 폐교 그 학교 자리는, 학교 부지는 지역민들이 희사를 하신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아이들 교육 잘 좀 해주십시오 하고 지역의 유지들이 정말 좋은 뜻으로 했는 어떤 학교를 기부를 한 그런 땅이잖아요. 그죠? 그 땅들이 정말 이제는 폐교가 되고 한다면은 지역민들에게 되돌려 줄 수 있는, 그 지역민들이 정말로 목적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함께 고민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함께 하면서 우리도 다른 시군의 어떤 그런 상황들을 잘 살펴보겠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경교육지원청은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언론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정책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국제아이저널 임다영입니다.